전문가와 함께하는 성공적인 길, 성공하는 매물 정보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번 주 매물은요, 주공뜨란채 백오 동 육 층 이십사 평짜리 매물이고요. 매매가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가능합니다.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주공뜨란채를 검색하시고 엘림공인중개사를 찾아주세요. 더 많은 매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상 순서는요, 매물 정보, 입지 환경, 단지 정보, 그리고 마지막 학군 정보 순서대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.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매매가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나온 매물이고요. 로얄동이며 탁 트인 전망으로 인해 채광이 상당히 좋은 방 중 하나입니다. 다음은 입지 환경입니다. 백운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. 부평 아트센터 등 문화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. 가깝고 편리한 초등학교 학군으로 인기가 많으며 멋진 산전망이 보이는 입지입니다. 또한 주변에서 다양하고 풍부한 녹지 환경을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. 주공뜨란채 단지 정보도 살펴봐야겠죠. 총 구백이십 세대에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천오 년 칠월 준공을 완료했습니다. 주차는 세대당 영 점 팔사 대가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인천 상정초등학교와 인천 상정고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상정초등학교의 경우에는요, 전체동 도보 십 분 거리고요. 상정고등학교는 마찬가지로 전체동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유튜브에 주공뜨란채 엘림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.